어, 정사각형인 게 힌트여서 그래서 어, 아까 계속 얘기한 것처럼 동그라미 X 그리고 동그라미 X라고 하면 되고, 그 잘 모르겠으니까 미지수를 더 가면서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여기를 선생님 그냥 임의로 그냥 육 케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선생님 왜요? 어, 여기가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닮았다는 걸 그냥 보여주려고. 어, 그냥 편하게 쓰려고. 왜냐면 육 케이라고 하면은 얘가 그냥 몇 대 몇이 돼? 일 대 K라고 바로 나오니까 납득이 되지, 그치? 그러면은 어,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를 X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가 뭐가 돼? 여기가 엑스케이다. 왜냐면 얘가 어차피 밑변하고 빗변이 일 대 K니까 여기도 일 대 K니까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지, 그치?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러면은 지우가 확실히 아는 건 x제곱은 육십이다. 요거는 확실히 아는 거지, 그치? 그리고 또 닮음이 있는 게 걔가 여기. 그래서 보면은 어, 여기를 이제 선생님 모르니까 네모라고 한번 해볼게. 여기 빨간색을 빨간색을 네모라고 하면 엑스케이 대 네모. 선생님 뭐 하는 거예요? 이번에는 닮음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한번 보겠다는 거거든. 납득이 되지, 그치? 엑스케이 대 네모는 걔가 육 케이 대 여기가 정사각형이라서 하필 또 X야. 납득이 되지, 그치? 그래서 걔가 육 케이 대 X이다가 되는 건데, 선생님 지금 뭐 하는 건데요? 우리 네모 구하는 거야. 그러면은 육 케이 네모가 걔가 x제곱 k가 되는데 어 x제곱이 기다리고 있다. 육십이라고. 그치? 그래서 걔가 육십 케이가 육 케이 네모가 되는 거니까 네모는 몇이 되냐면 걔가 십이다 라는 결론이 나오지. 따라서 여기 전체가 십이기 때문에 여기가 몇이 돼? 걔가 사라. 끝내기 전에 헷갈려? 음 진짜 헷갈리는 것 같아. 선생님 생각에는 내가 나도 이거 풀 때마다 자꾸 헷갈려가지고. 보면은 핵심 포인트가 두 개거든. 포인트가 뭐냐면 그러니까 이거 그 정사각형인 거 이용해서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 찾아놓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닮음인 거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닮음인 거 한번 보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미지수를 둘 때 이게 약간 센스인 것 같아. 여기를 육 센티미터라고 줬으니까 그냥 여기를 지우가 뭐 편하게 그냥 아 여기를 막 불편하게 문자 막 X라고 X나 Y 주지 말고 그냥 육 케이라고 줘도 상관이 없잖아. 그치? 이렇게 해가지고 풀면 될 것 같아. 됐지?